먼저 데이터 시각화의 목적 및 효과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, 이제 데이터는 문자와 숫자로 표현되어 있는데요. 이것을 이제 차트로 표현하는 것을 저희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 이해하고 계시는 데이터 시각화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데이터를 내용과 의미, 데이터의 내용과 의미를 그 데이터를 전달하는 사람 상대방에게 쉽게 전달하기, 이해시키고 전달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데이터 시각화를 통해서 정보를 전달하고 그 전달하는 메시지를 통해서 어떤 보여주고 싶은 사람과 그 데이터를 보는 사람 사이에 대화를 하는 소통 채널 혹은 방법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마 데이터 literacy 혹은 context라는 단어를 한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발음도 되게 어려운데요. 그러니까 데이터 literacy라는 이야기는 영문을 그대로 번역하면 문해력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데이터를 읽고 그 데이터가 주는 의미가 뭔지에 대해서 파악하는 해독 능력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데이터 분석을 한다라고 했을 때 제가 맨 처음 이 강의를 시작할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를 단순히 가공하고 예쁘게 표현해내는 것이 데이터 분석의 본질이 아니라 그 데이터를 읽어서 그 데이터가 주는 메시지가 뭔지를 캐치해낼 수 있는 능력이 진짜 데이터 분석의 참 의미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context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공유되어 소통이 되게 만드는 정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데이터를 누군가에게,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누군가에게 그 데이터를 보여줬을 때 정말 숫자적인 그리고 텍스트적인 의미만 읽고 이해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뒷단에 숨겨져 있는 배경에 대해서 충분히 소통이 되고 이해가 되는 것이 context라는 단어가 내포하는 의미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눈에 보이는 표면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나에게 왜 이런 데이터를 제공했을까라는 배경을 굳이 설명하지 않더라도, 어떤 테이블에 그걸 텍스트로 설명하지 않더라도 혹은 구두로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그 배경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만드는 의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시그널과 노이즈라는 개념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 텐데요. 시그널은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원래 의미가 상대방에게 보다 쉽게 전달되는 효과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목적 자체가 숫자나 텍스트보다는 조금 더 시각적으로 보여줬을 때 그 데이터를 보는 사람이 조금 더 이해를 편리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시각화한 데이터 자체가 상대방에게 전달되는 시그널이 있다는 의미라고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노이즈라는 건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원래 의미가 아닌 것도 상대방에게 전달되는 효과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앞서서 context라는 의미를 말씀드렸을 때 꼭 보여지는 것 이외에도 그 배경이라든지 숨어있는 의미를 데이터를 읽는 사람이 본인이 자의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데요. 그때 사실 순기능적으로 본인이 그 데이터를 제공한 사람의 의도까지 잘 파악하면 좋은데 사실 약간 오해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각화해서 전달한다고 해서 100% 내가 의도한 대로 그대로 상대방에게 전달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의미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밑에 제가 설명한 것처럼 불필요한 장식은 없애고 최대한 심플하게 데이터를 해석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데이터 시각화의 본질은 뭐냐? 데이터를 잘 가공해서 분석했다면 그걸 시각화하고 시각화한 내용을 잘 해석해서 그 최종적으로 그 데이터를 주고받을 사람에게 잘 해석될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도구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저희들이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각화하고 그걸로 소통하는 이유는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던지 그래서 그 진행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를 활용하고 시각화하는 배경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런 목적을 시각화의 본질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데이터 시각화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데이터로부터 파악할 수 있는 내용이 비약적으로 많아짐. 그러니까 저희가 꼭 숫자나 데이터 혹은 시각화로 표현하지 않더라도 그 숨겨진 의미를 자연스럽게 상대방으로 하여금 파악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비약적으로 많아진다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. 데이터를 읽어내는 시간을 줄일 수 있음. 결국에는 데이터를 1차로 가공하고 시각화하는 사람의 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노력의 결과에 의해서 보는 사람들이 조금 더 빠르게 데이터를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원본 데이터에 나온 수치가 얼마나 크고 작은 것인지 한눈에 읽을 수 있다는 의미도 원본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무수한 양의 데이터들이 그걸 하나하나 확인하다 보면 사실은 제대로 해석할 수도 없고 읽을 수도 없습니다. 근데 그걸 잘 가공하고 보기 좋게 시각화를 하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그리고 훨씬 더 편리하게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다는 의미로 장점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